할렐루야. 주 예수님 은혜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어, 계속해서요. 한국의 상고사와 성경, 성경과 한국의 상고사, 어, 수메르 문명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다 말았는데요. 어, 계속 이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수리, 수메르 문명은요, 어, 당대의 시대를 초월했다 할 정도로요, 최고의 문명을 이루겠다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일식, 월식, 지구축의 어, 세차, 어, 운동마저 알고 있었다는 것인데요. 자, 심지어 이들의 달력에는요, 일식, 월식의 기록은 물론이거니와요, 행성들의 세세한 움직임도 알 수 있을 정도로 정확했다는 것입니다. 또한 어, 이만 오천구백이십 년을 주기로 지구축이 도는 세차 운동의 차이마저 알고 있었다는 것인데요. 또 이 수메르 문명의 그 당시의 특징을 보면은요, 상하수도 시설이 갖추어져 있다는 겁니다. 자, 수메르 문명의 놀라움은 당시에 이미 완벽한 상하수도 시설이 완비되어 있었다는 것인데요. 물론 현대의 피브이씨나 스테인레스 파이프가 아닙니다. 도자기를 구워서 상하수도 시설을 한 것입니다. 인류 최초의 문명인데도요, 고도로 발달된 문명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수메르 문명의 상하수도 시설이 얼마나 앞선 것인지는 우리 역사 그리고 서구 역사를 살펴보면 잘 알 수가 있는데요. 십구 세기에 이르기까지 서구도 상하수도 시설을 갖추지 못하여서 밤에 오물을 담은 요강의 내용물을 어, 길이나 어, 강에 투척하는 것을 자연스럽게 여길 어, 정도였는데요. 우리나라의 경우 구한말만 해도요, 어, 선교사들이 한국의 실정에 대해서 한양의 길거리는 어, 똥천지였다라고 할 정도였습니다. 즉 거리에 인분과 가축, 야생동물이 배설한 오물이 가득했다는 것인데요. 그런데 이미 지금으로부터 육천오백 년 전에 이미 수메르 문명은요, 상하수도 시설을 갖출 정도였다니 놀라움을 금할 수가 없는데요. 산업혁명으로 인한 동력이 등장하기 전에 가장 위대한 발명품 중에 하나인 수레입니다. 자, 수, 수메르에서 발명된 바퀴가 이후 세대 거의 그 원형 그대로 이어진 것인데요. 자, 이 외에도 수메르 문명은 역사적으로 당시의 것이라고 하기에는 놀라울 정도로 엄청나게 발달되어 있는 것들인데요. 오죽하면 학자들 중에는 이들의 문화, 문명이 초역사적인 것이고 또 외계인이 타행성에서 와서 세운 것이라고, 세운 것이라고까지 주장하기까지 하였는데요. 이것은 어, 말도 당치도 않는 내용이죠. 외계인이라는 것은. 그만큼 수메르 문명은 특별하고 놀라운 것들이라는 것입니다. 자, 수메르 문명의 영향을 보면요. 어, 수메르 문명은 당시의 주변 모든 나라들과 시대를 거슬러서 온 세계에 막대한 영향을 끼쳤는데요. 소아시아의 영향입니다. 자, 동방에서 온 수메르인들의 문명은요, 메소포타미아 땅에서 계속 전승되었을 뿐만 아니라 소아시아에서부터 지금의 터키, 시리아, 이집트 등지로 전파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집트의 영향을 받았는데요. 이집트 문명은 수메르보다 대략 오백 년 후에 번성하기 시작한 것으로 이집트의 건축, 이집트의 기술, 이집트의 문자 등은요, 모두 수메르 문명에서 유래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원기둥의 모양으로 된 인장, 이집트 건축술 가운데 받침대를 받치는 것 등은 수메르에서 영향을 받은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이집트의 문자로요, 수메르 어, 서령 문자를 변형한 또 다른 서령 문자인데요. 또한 이 수메르 문명은요, 어, 서양의 그리스 문명에 전달을 해서 영향을 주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 수메르 문명은 다시 크레타 섬으로 전파가 되었고요. 크레타 섬에서 유럽의 최초 문명인 미노아 문명, 비씨 이천칠백 년부터 비씨 천사백이십 년의 기간 동안 있던 문명이 탄생하였고요. 이 문명은 다시 그리스 문명으로 계승되었습니다. 때문에 수메르 문명을 서양 문명의 모체 또는 서양 문명의 창시자라고 부릅니다. 동방에서 온 수메르 문명이 바닷길을 통해서 전하여 서양 세계로 전해진 것인데요. 어, 또 이제 수메르인의 종교입니다. 수메르인들의 에, 신화들은 문자가 발명되기 전까지 구전으로 입에서 입으로 전수되어 내려왔는데요. 초기에, 즉 수메르인들의 이주 이전에 종교에 대해서는 정확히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수메르의 성직자는요, 정치적 통치도 병행했습니다. 바로 이것은 환인 환국의 환인들이 제사장이면서 통치자인 것과 일맥상통한 부분입니다.
자, 정치적, 군사적 왕의 출현 이전 수메르의 도시 국가들의 정치 체제는요, 에네 집단, 즉 일꾼의 대사제들이 지배하는 신정 정치 체제였다는 말인데요. 성직자들은 해당 도시 국가의 문화적, 종교적 전통들이 계속 이어지도록 하는 역할을 하였고요. 하늘과 땅의 힘들과 인간 사이를 중개하는 매개체로, 매개자로 여겨졌습니다. 자, 성직자들은 모든 시간을 신전에 거주하여 보내면서요, 대규모 관계의 시설의 행정적인 처리 등을 비롯한 문명의 지속과 유지에 필요한 해당 도시국가의 행정을 담당하였는데요. 또 수메르 신전의 특징을 보면요, 신전이 문화, 종교, 정치적 중심지의 역할을 병행했다는 것입니다. 수메르의 도시 국가들에 의해 국가들에서요, 원래의 신전은 소규모였는데요, 높이 올린 일실의 구조로 되어 있었고요. 초기 왕조 시대에 신전들은 높이 올린 테라스들과 여러 개의 실이 있는 구조로 발전을 하였습니다. 수메르 문명의 말기에는요, 메소포타미아의 종교 중심지, 즉 신, 신전으로 지구라트가 가장 선호되었고요. 신전들은 군사적인 왕이 나타나는 비씨 이천오백 년경까지 수메르의 문화적, 종교적, 정치적 중심지의 역할을 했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화두를 바꿔서요, 어, 요한계시록에 계속 어, 되는, 어, 강제되는 짐승의 표에 대한, 짐승에 대한 표에 대한 특징을 어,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자, 요한계시록 십사 장에 그 짐승의 표를 받는 자들의 그 하나님의 심판을 어떻게 받는지에 대한 그 본문입니다. 자, 저와 여러분, 우리는 이 본문을 대할 때에 좀 의아해 할 수 있는데요. 왜 짐승의 표를 받는 자들은 짐승을 경배하고 우상 숭배하고 구원이 없는가에 대한 의문입니다. 표는 받더라도 짐승을 숭배하지 않고 우상 숭배도 하지 않고 그대로 예수님을 믿으면 되지 않는가에 대한 의문 또한 존재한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왜 짐승의 표를 받는 자들에게 구원을 허락하지 않는가에 대한 의문 역시요 존재합니다. 사랑의 하나님이 짐승의 표를 받고 받지 않고에 따라 구원을 결정하는 것은 문제가 있지 않는가에 대한 불만을 표출할 수도 있는데요. 만약 그렇다면 이 표를 제거해 버리면 되지 않는가라는 단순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인데요. 그러나 이러한 생각들은 표의 성격을 잘 몰라서이고요. 구원에 대해서도 잘못 알고 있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짐승의 표는 단순히 우리가 컴퓨터를 사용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니라요. 이 짐승의 표 속에는요, 모든 인간을 감시할 수 있는 통제 장치가 들어 있고요. 또한 앞으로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인간의 유전자를 조종할 수 있는 장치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요. 자신의 의사대로 움직일 수 없는 그런 인간이 되고 본인의 의사와 상관없이 짐승인 적그리스도를 경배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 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어, 야고보서 신약성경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을 보시면요. 남을 심판하지 마라는 그런 내용의 에, 본문의 말씀인데요. 자, 그 본문 말씀을 어, 보시면요. 어, 저와 여러분 서로 헐뜯지 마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 형제 자매를 헐뜯거나 심판하는 사람은 율법을 헐뜯고 율법을 심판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그대가 율법을 심판하면 그대는 율법을 행하는 사람이 아니라 율법을 심판하는 사람입니다. 율법을 제정하신 분과 심판하신 분은 한 분이십니다. 그분은 구원하실 수도 있고 멸망시킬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도대체 어, 그대가 누구이기에 이웃을 심판합니까? 라고 강한 어조로 어, 방금 읽은 본문에서는 말하고 있는데요. 계속 좀 더 말씀드리면요. 오늘이나 내일 어느 도시에 가서 일 년 동안을 거기에서 지내면서요. 장사하여 돈을 벌겠다 하는 사람들이요. 어, 사람들을 향해서 들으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내일 일을 알지 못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생명이 무엇인지, 또 저와 여러분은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져버리는 어, 안개와 어, 안개에 지나지 않는데요. 도리어 저와 여러분은 이렇게 말해야 하는데요. 주님께서 원하시면 우리가 살 것이고 또 이런 일이나 저런 일을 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저와 여러분은 지금 우쭐대면서 자랑하고 있는데요. 그와 같은 자랑은 다 약한 것입니다. 악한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해야 할 선한 일이 무엇인지 알면서도 하지 않으면 그것은 그에게 죄가 된다는 말씀인데요. 자, 야고보 사도는요, 이 야고보서 사 장에서 사, 서로를 헐뜯거나 심판하지 말 것을 권면하는데요. 성령님의 감동으로요. 오직 율법과 사람을 심판하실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시기 때문인데요. 사람은 안개와 같고 내일 일을 알지 못하는 존재입니다. 또 자랑은 어, 악한 것이고요. 사람이 선한 일을 알면서도 하지 않는 것은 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장사하여 돈을 벌겠다던 사람들은요, 어, 주님이 원하시면 살 것이고 일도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어, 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자, 우리는 어, 종종 남을 판단하고 심판하는 정죄하는 실수를 범하곤 합니다. 그러나 잊지 말아야 할 것은요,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번뿐이라는 사실입니다. 항상 하나님 앞에서 나를 온전히 하고 나의 기준으로 남을 판단하거나 비방하지 않도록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된다는 사실을 마음속 깊이 새겨봅니다. 또 뿐만 아니라 공동체는 비판이 아니라 격려로 온전히 세워진다는 사실인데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 어, 남의 잘못을 비판한 그런 경험이 어, 있는지요? 또 남의 잘못을 덮어주고 하나님의 기준에 맞는 사람으로 나를 가꾸어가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어, 살아가자는 그런 말에 어, 백 퍼센트 아멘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오늘도 믿음으로 어, 모든 선한 싸움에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어두운 밤 시대이니 내 직분 지켜서 찬 이슬 맺힐 때에 즉시 일어나 해 돋는 아침부터 더 힘써서 일하라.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 시대이니 내 직분 지켜서 일할 때 일하면서 놀지 말아라. 낮에는 골몰하나. 모든 존귀와 영광과 감사와 찬송을 우리 성삼위 하나님께만 돌립니다. 오늘 하루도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 안에서 말씀 중심으로, 기도 중심으로, 예배 중심으로, 밖으로는 잃어진 영혼들에게 복음 전도 중심으로 깨어서 근신하여 하나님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향하여 순결한 그리스도의 신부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